라미TV 시즌 투!
안녕. 돌아온 라미TV 시즌 투. 오늘은 다섯 살 친구들과 함께 스티커 놀이를 해볼 거야. 나는 라미 친구 에몽이라고 해. 안녕. 그럼 나와 함께 준비물을 알아보러 가볼까? 고고! 준비물은 스티커를 붙일 수 있는 활동지와 스티커가 필요해. 그럼 활동 속으로 출발! 꽉꽉 엄마 오리 연못위에 둥둥. 꽥꽥 아기 오리 연못에서 둥둥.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? 저기 분홍색 지붕이 내 집이야. 아기 다람쥐 또미. 또미야 안녕? 거기 있는 집이 바로 너네 집이야? 초록초록 수풀에 빨강빨강 딸기가 따닥따닥 따닥 따닥 많이 열렸네. 한 개만 한 개만 똑똑 따다가 사랑하는 동그라미 친구 입에 넣어줘야지. 사랑하는 동그라미 다섯 살 친구들아, 스티커 활동 재밌겠지? 나 따라서 재밌게 해보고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지내. 안녕.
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세요. 아!